잃었다 다시 얻은 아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가축, 땅, 돈이 많은 어떤 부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에게는 아들이 있었어요. 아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아버지께 말했어요. 아버지, 저기 큰 마을에 가서 살고 싶어요. 제가 받을 돈을 주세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돈을 달라고 했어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줄 돈을 가져왔어요. 얘야, 이것이 내가 받을 돈이란다. 우와, 고마워요, 아버지. 다그닥 다그닥. 아들은 곧장 짐을 싸서 떠났어요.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얘야, 몸 조심해라. 내가 보고 싶을 거야. 아버지는 멀리 사라지는 아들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이리야, 어서 큰 마을로 가보자. 멀리 커다란 성이 보였어요. 저기에 가면 정말 재미난 것들이 많을 거야. 신난다. 히히. 아들은 성을 향해 달려갔어요. 우와, 만세! 역시 내가 살던 시골과 다르구나. 오길 정말 잘했어. 아들은 신나게 놀고 싶은 마음에 몹시 기뻤어요. 나와 함께 놀아봅시다. 여기 돈도 아주 많아요. 아들은 사람들을 모았어요. 땡그랑 땡그랑. 아들이 주머니에서 돈을 꺼냈어요. 이 모자 정말 마음에 드네. 자네들도 하나씩 사줄게. 여기 돈 받으세요. 와, 역시 자네는 멋쟁이야. 최고야, 최고. 사람들은 돈이 많은 아들에게 잘 보이려고 거짓말로 칭찬했어요. 땡그랑 땡그랑. 아들은 계속해서 돈을 꺼내 썼어요. 이것 좀 주세요. 와, 이거 정말 재미있군. 이것도 다 주세요. 난 돈이 아주 많아요. 아들은 돈을 함부로 썼어요.
맛있는 거 더 주세요. 여기 돈 있어요. 땡그랑 땡그랑 아들은 주머니 속에서 돈을 꺼냈어요. 이 친구 정말 멋져. 최고야. 아들은 또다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려고 했어요. 어? 돈이 없네? 이 친구 이제 빈털터리가 된 거야? 그러자 같이 놀던 친구들이 순식간에 모두 사라졌어요. 돈이 없는 아들은 더 이상 성에서 살 수 없었어요. 터벅터벅 아들은 성을 나와 들판으로 갔어요. 꼬르륵 꼬르륵 뱃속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아, 배고파. 돼지 농장? 주인님, 제가 먹이 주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배고픈 아들은 돼지 농장에서 일하게 됐어요. 야, 똑바로 못해? 게으름 피우지 말고 열심히 해. 주인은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일만 시켰어요. 아들은 돈이 없어서 먹을 것을 살 수 없었어요. 돼지가 먹는 열매로 배를 채우는 신세가 되었어요. 아, 아버지가 주신 돈을 헛되게 써버렸어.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아버지, 보고 싶어요. 아들은 몹시 후회했어요. 그래, 아버지께 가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자. 나를 일꾼으로 받아달라고 말씀드려야지. 아들은 그제야 집으로 돌아갔어요. 어? 저 아이는... 밭에서 일하던 아버지의 눈이 커졌어요. 모습이 많이 달라졌지만 아버지는 한눈에 아들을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나간 후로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려왔거든요. 얘야, 어서 오너라! 아버지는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얘야, 무사했구나. 많이 보고 싶었단다. 아버지, 저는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아버지의 종이 될게요. 아들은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께 용서를 빌었어요. <laughs> 벌써 용서했단다. 네가 돌아와서 난 정말 기쁘구나. 아버지는 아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다시 안아주었어요. 용서받는 것은 정말 기쁜 일이에요.